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금요일, 오늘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여호수아 이 장을 관통하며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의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으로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여리고성은 두 개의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그 사이 공간에는 주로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기생라합 역시 그곳에 살고 있었지요. 아이러니하게도 라합은 여리고의 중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기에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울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불의함과 비정함 때문에 주변으로 밀려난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까워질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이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라합은 발각되면 목숨을 잃을 것을 알면서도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그들의 탈출을 도왔습니다. 라합에게 생긴 믿음이 그를 여리고의 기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게 한 것이지요. 라합의 용기 있는 선택은 그녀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라합은 하나님께서 진멸을 명하신 가나안 사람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 못지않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우리가 믿음 밖에 있다고 규정하는 사람들 중에도 라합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분류하고 규정짓는 편견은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을 배제하는 위험을 가져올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라합이 정탐꾼에게 선대와 증표를 요구했을 때 정탐꾼들은 그녀에게 인자와 진실로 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들은 언약의 표시로 붉은 줄을 창문에 매어 두게 하고 모든 식구가 집안에 머물러 있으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구체적인 방법도 알려주었습니다. 이웃을 위한 진정한 선대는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만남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은 라합을 만나 여리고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전의를 상실했다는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라합은 정탐꾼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될 기회를 얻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혼자 자족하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만남의 축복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또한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극적으로 회심했지만 그의 새로운 믿음은 초기 교회 공동체에서 의심을 받았습니다. 이때 바나바가 바울을 제자들에게 소개하고 그의 사역을 지지하며 함께 협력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 선교의 핵심적인 동역자가 되어 교회의 확장과 복음 전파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룻기의 이야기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만남의 축복을 잘 보여줍니다. 모압 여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의 관계를 통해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동참하게 됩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의 슬픔 속에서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 했고 룻은 나오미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룻은 나오미를 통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되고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가족 간의 유대감을 넘어 믿음의 전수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줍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보아스를 만나 그의 아내가 되었고 다윗 왕의 조상이 되는 하나님의 구속사적 여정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만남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나가며 주님의 구속사에 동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한 사람의 신실함과 헌신이 또 다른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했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귀하게 사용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룻과 나오미의 관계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었으며 이를 통해 메시아의 계보가 이어지는 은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으로 이해됩니다. 인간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속사를 이루시기 위해 계획하신 필연적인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만남을 통해 일하시며 복음을 확장하시고 교회를 세워가시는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만남을 통해 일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가정에서의 만남, 일터에서의 만남, 교회 공동체에서의 만남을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만남을 소홀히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만남의 기회가 주어질 때 그 안에서 은혜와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합이 가나안 정탐꾼들을 숨겨준 결정적인 이유는 그들에 대해 깊이 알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하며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 생명을 건 결정을 내렸습니다. 사랑하는 아름빛 성도 여러분, 만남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말씀과 기도, 예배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지속해야 합니다. 사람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기 전에 예수님과의 만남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목적과 구원을 이루는 열쇠가 예수님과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회복하게 하시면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정의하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사람과의 만남도 진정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묵묵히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자리를 지키며 예수님과 교제할 때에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사람을 라합처럼 민감하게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도 누군가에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 될 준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합은 정탐꾼들과의 약속의 증표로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달아 구원을 약속받았습니다. 이 붉은 줄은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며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음을 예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성도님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붉은 줄을 굳게 붙잡으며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그 줄을 다른 이에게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루어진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히 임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라합은 하나님이 진멸을 명하신 가나안 사람이었지만 그 라합을 통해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 하나님이 허락하실 만남의 축복을 기대합니다. 그에 앞서 예수님과의 만남 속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회복되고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되며 우리의 삶을 새롭게 재정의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친밀한 교제를 누릴 때 하나님이 허락하실 사람들과의 만남이 풍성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신 만남 속에서 그 만남을 귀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